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우리가 전기 설비 중에 뭘 배우냐면 이제 발전기에 대해서 배웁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발전기 정전되었을 때 발전기를 돌려야죠. 발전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전기는 이제 뭐 이 용량을 구하는 식이 나옵니다. 발전기 용량. 용량을 구하는 게 기사 시험에서 나오는데, 그럼 용량은 어떻게 되느냐? 용량을 구하는 식이 되게 많은데 이 중에 우리 이제 두 가지만 합니다. 문제 기사 시험에서 다뤄주는 건 첫 번째가 첫 번째가 단순 부하인 경우, 단순 부하, 단순 부하만 커버할 수 있는 발전기 용량, 단순 부하 용량을 구하는 식이 있고요. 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어, 기동 용량이 큰 부하, 기동 용량, 기동 뭐 모터가 들어가는 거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기동 용량이 큰 부하, 큰 부하, 큰 부하인 경우 이 용량을 구하는 두 가지 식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 단순부하 용량이라는 거는, 단순부하라는 건 뭐냐? 전등부하 뭐 이런 거 있죠. 간단한 것들 이런 것만 얘기하는 겁니다. 그 공식이 어떻게 되는지 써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단순 부하 용량은 어떻게 하느냐? P 이렇게 구하죠. P는 어떻게 구하느냐 이런 얘기인데, 쉽게 얘기하면 요거 얘기하기 전에 어, 발전기 용량이라는 것은 발전기 generator 발전기 용량, 이 용량이라는 것은 결국 어떻게 부하 용량만큼 돼야 되는 거죠. 부하, 단순 부하 용량 요만큼을 우리가 발전기 용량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요만큼 되긴 돼야 되는데 여기 이제 나타내는 게 틀리죠. 우리가 발전기 용량을 나타낼 때는 피상전력으로 나타내죠. 피에이로 나타내고, 부하 용량을 나타낼 때는 P로 나타내죠. 그러니까 단위가 케이브이에이고 뒤쪽에는 킬로와트 이렇게 되죠. 그럼 틀리잖아요, 단위가 서로. 그죠? 그러면 피에이에서 P가 되려 그러면 뭐가 돼요? 곱하기 코사인 세타, 역률을 곱해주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쪽 방향으로 구해야 되니까 여기 곱해줬으니까 어떻게 돼요? 나눠져야죠. 나눠줘야 돼. 그래서 부하 용량을 부하 용량을 구하시면 부하 용량에다 코사인 세타, 코, 코사인 세타 역률을 나눠줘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코사인 세타를 나눠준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구한 식이 있습니다. 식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다가 한번 여기다 새로 쓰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요 P 용량을 구할 때 P의 용량, P라는 거는 이제 피상 전력이죠. 피를 정확하게 얘기하면 요게 뭐예요? 발전기 용량, 발전기, 발전기 용량이다. 자, 요걸 어떻게 구해야 되냐? 요 P 용량은 아까 얘기한 대로 위에 유효전력이 Y죠. 위에 유효전력이 Y 됩니다. 그리고 유효전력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 모든 설비 용량을 더해야죠. 그죠? 부하 설비 총 용량을 합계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그마 W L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 부하 설비 입력 총 합계죠. 이게 그러니까 총, 총 부하 설비, 설비 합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 합에다가 이걸 다 쓰는 건 아니니까 수역률을 곱해줍니다. L, 요거는 수역률이에요. 수역률. 자, 이 내용만 알고 있으면 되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코사인 세타, 역률을 나눠주면 된다. 그러니까 이 공식을 기억을 할 때 뭐 기억을 하고 할 것도 없죠. 뭐 그렇게 어려운 얘기가 아니니까. 총 설비를 더한다. 이 총 설비. 총 설비의 합 전체를 더한 거, 그죠? 전기 설비, 단순 설비를 더한 거, 단순 부하를 여기다가 이거 다 쓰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뭘 곱해줘요? 수역률을 곱해준다. 수역률. 수역률을 곱해준다. 그래서 수역률을 곱합니다. 그 다음에 뭐를 나눠요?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역률로 나눠준다. 자, 코사인 세타. 이렇게 하면 돼요. 같은 얘기죠. 같은 얘기인데 아래 내용을 좀 기억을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식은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단위가 어떻게 된다고요? 단위가 케이브이에이가 되겠죠. 피상전력이다라는 걸 기억합니다. 발전기 용량은 뭐라고요? 피상전력이다. 피상전력이다 라는 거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당연히 그럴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뭐죠? 기동 용량이 큰 거. 자, 역시 피상전력이 되겠죠. 기동 용량이 큰 경우. 기동 용량이, 용량이 큰 경우다. 기동 용량이 큰 경우가 뭐가 있습니까? 모터 부하이죠. 모터 부하. 그럼 모터 부하는 어떻게 됩니까? 이 기동 용량이 크기 때문에 이게 처음에 회전을 할 때, 돌아갈 때 많은 전류가 흐르게 되죠. 자, 이런 것 때문에 순간적으로 이제 전압이, 전압이, 전압 강하가, 전압 강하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발전기가 멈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리액턴스라든지 이런 거, 또 전압 강하를 고려해서 우리는 구해주게 된다, 이런 얘기죠.
이 공식이 시험에서 잘 언급이 되는데요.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요 값은 기동 용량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래서 기동 용량, 기동 용량보다 크면 좋겠죠. 요게 이제 기동 용량이 케이브이에이로 들어갔죠. 요게 케이브이에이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엑스디입니다. 엑스디라고 표현을 하는데, 요 엑스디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발전기 과도 리액턴스입니다. 뭐라고요? 발전기에 발전기 과도 리액턴스 값이다. 리액턴스다. 이게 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그런데 시험 문제에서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문제에서 주어지면 대입을 하면 되겠고요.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하냐면 곱하기, 자, 이렇게 가로치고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가로 닫고 단위가 전체가 케이브이에이가 됩니다. 여기서 이제 이는 뭐냐면 허용 전압 강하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는 전압 강하가 되겠죠. 전압 강하. 요거 전부 시험에서 주어집니다. 이십, 삼십 퍼센트인데 보통 시험에서 주어진다. 요 두 개 값은 이제 주어진 값을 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공식만 알고 계시면 잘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좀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어떻게 문제가 출제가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부하의 기동 용량이 나와 있죠. 유도전동기이다. 기동시 전압 강하 이십 퍼센트, 과도 리액턴스 나와 있죠. 이 전동기를 운전할 수 있는 자가 발전기의 최소 용량은 몇 케이브이에이인가, 이걸 구하라, 이런 얘기 아니에요? 그럼 이제 공식을 써야죠. 공식을. 공식을 쓰면은 P는 자, 요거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기동 용량이 있고, 기동 용량에다가 뭐였습니까? 케이브이에이로 들어가는 거죠. 케이브이에이로 들어가야 되는 거고, 여기다 곱하기 엑스디였죠. 엑스디. 요거에다가 전압 강하의 역수죠. 전압 강하의 역수에 빼기 일 하면 되는 거잖아요. 기동 용량이 백오십이라고 줬어요. 그럼 여기에 백오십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전압 강하는 이십 퍼센트라 그랬네요. 그럼 이십 퍼센트면 영 점 이, 요게 전압 강하 영 점 이. 과도 리액턴스가 이십오 이렇게 되니까 영 점 이오죠. 영 점 이오. 그럼 요게 영 점 이오. 이렇게 계산을 하면 답이 나온다 이거지. 계산기 눌러서 자, 이렇게 하면 백오십이 나옵니다. 그래서 백오십 어떻게 돼요? 단위가 케이브이에이가 된다. 뭐 간단하죠. 이렇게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단순 부하인 경우도 한번 보겠습니다. 단순 부하인 경우 이렇게 써있죠. 부하 입력이 오백, 역률이 영 점 구십 퍼센트일 때 비상용 발전기의 출력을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딱 문제를 보면서 어, 수용률이 안 보이네. 수용률이 있어야 되는데 안 보이면 무조건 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P는 어떻게 계산한다고 했습니까? 여기다가 총 설비 용량이 총 설비 용량, 뭐 시그마 이렇게 하지 말고 내용만 이해하면 되니까 용량의 합, 총 설비 용량의 합에다가 곱하기 수용률 얼마나 쓸 것인가, 요거죠. 수용률을 곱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요게 케이브이에이라 그랬죠. 설비 용량은 어떻게 나온다 그랬어요? 킬로와트로 나온다 그랬죠. 이게 킬로와트. 케이브이에이가 되려면 이, 어, 코사인 세타 역률을 나눠줘야죠. 자, 이렇게 하면 저기 답이 나오겠죠. 그럼 여기다가 대입을 시켜보세요. 그러면 설비 용량이 어떻게 되는데, 부, 단순 부하의 설비 용량이 입력이 오백 킬로와트라고 했는데 오백. 그럼 여기가 오백이 들어가죠. 위에가. 여기가 오백이 들어가는 거고, 수용률은 일로 보는 거고, 역률도 주어졌어요. 영 점 구. 여기 영 점 구. 요 계산하면 나오겠죠. 계산기를 한번 해볼까요? 위에가 오백 곱하기 일은 뭐 하나만 하니까 아래 영 점 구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구분의 오천 뭐 이렇게 나오네. 네, 맞죠? 그러면 이 값이 오백오십오 점 오오오 점 오오오오오 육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니까 오오오 점 오육 해야 되겠죠. 요 끝에는 육으로 반올림해서 쓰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답이 오오오 점 오육 요게 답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뭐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이제 기사 시험 문제에서는 두 가지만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공식을 잘 알아두란 얘기죠. 야, 이거 외에도 또 뭐 순시부하에 의한 순시부하에 최대 부하에 의한 용량을 구하는 것들이 있는데, 좀 두 개라도 지금 했던 거 두 개 정도만이라도 좀 제대로 기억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개만 꼭 기억하고 시간이 나오면 찾아서 좀 기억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두 개 외에는 공식이 주어지기 때문에 공식의 내용만 잘 이해를 하시면 된다는 거, 두 개만 좀 잘 정리하시죠.
자, 이외에 조금 정리할 것이 더 있지만 기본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